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오늘은 크리티카 영상을 좀 찍을 거예요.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죠? 에클레어? 에클레이? 하여튼 얘예요. 자, 이게 지금 한 가지 아셔야 될 게, 이게 지금 폰이 굉장히 옛날 폰이라 좀 많이 느려요. 그리고 지금 옵션도 중으로 해놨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좀 느리거나 그래도 좀 봐주세요. 일단 렙은 지금 현재 37렙까지 찍어놨어요. 스킬은 24렙이면은 웬만한 스킬은 다 배우니까 24렙 이상이면은 스킬은 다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스킬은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스킬 보여드리기에 가장 좋은 건 도전 모드일 것 같아서 도전 모드 위주로 할 거예요. 일단은 뭐 편의사항이라든지 여러가지 뭐 신규 던전도 생겨나고 그랬는데, 일단은 가장 중요한 신캐릭터 알아볼게요. 신캐릭터 이 에클레이? 아이씨, 기억이 안 나네. 이름이? 얘가 뭐였지? 이름이? 잠시만요. 저는 세이카 13으로 만들긴 했는데, 하여튼 이 캐릭터가 그 온라인, 크리티카 온라인에서는 어떻게 보면 외전 캐릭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가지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조작법도 조금은 다르고, 조금 에클레어구나, 에클레어. 조금 어떻게 보면 특수한 캐릭터인데, 여기 온라인에서는 그 특수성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표현할 수가 없었나 봐요. 일반 캐릭터하고 똑같이 좀 된 것 같은데, 그 온라인에서 보면은 마우스 원래 오른 클릭하고 오른 클릭 왼 클릭 있잖아요. 그게 하나는 칼이고 하나는 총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온라인에서는 그 총하고 칼이 완벽히 구분이 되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좋았다면은, 여기서는 칼 쓰는 애한테 총을 억지로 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조금 위화감이 좀 커요. 일단 스킬은 하나씩 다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공통적으로 증폭이라든지 뭐 그런 스킬들 빼고 하나하나씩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스킬이랑 이 스킬 넣고, 이게 증폭이죠. 그럼 이 스킬 넣고 이 스킬 넣으면은 되겠네요. 스킬들이 이 캐릭이 이제 마공 캐릭이에요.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물공 스킬은 거의 없고 거의 다 마공이에요.
플레이를 37렙까지 해보면서 느낀 거는 조금 애매해요. 막 좋다 막 이렇게 막 느껴지는 게 아니라 좀 애매모호해요. 하여튼 제 손이 좀 혐오스럽다도 일단 넘어가고, 속도가 느리더라도 넘어가고, 일단 로딩되는 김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신규 던전이 나왔죠. 신규 던전 한 가지 웃긴 게 그 권장 레벨이 72, 뭐 75 그렇게 나와요. 근데 현재 만렙이 70렙이죠. 아마 이거는 만렙 확장을 추후에 하지 않을까 싶은 내용이에요. 그리고 신규 던전 그 맨 마지막 던전 가봤는데, 맨 마지막 그냥 노멀로는 이지로는 무난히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일단은 해볼게요. 일단 이 스킬이 있는데 이거는 잠시 처음에는 좀 느려요. 아직 발동이 안 돼서 죄송해요. 다시 한번 이 스킬 볼게요. 안으로 뛰어 들어간 다음에 사방에 총을 쏘죠. 그래서 파고들 때 좋을 것 같은데 그때 말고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스킬 볼게요. 그 다음 스킬은 보셨죠? 앞으로 한번 벤 다음에 다시 한번 볼게요. 앞으로 한번 베고 원으로 한번 베고 총을 쏴요. 그러니까 이 총 쏘는 게 억지로 들어간 느낌이에요. 소리가 너무 큰데? 총 쏘는 게 좀 억지로 들어간 느낌이에요. 이제 세 번째 스킬 볼게요. 세 번째 스킬은 사방을 한번 베고 앞에 앞에 공격하는 뭐라고 해야 되나, 회오리 같은 거? 그런 거 하나 냅둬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공격이 계속 들어가는데 이거는 맵 모으기라든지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보셨나요? 다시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스킬이 굉장히 이상하게 들어갔어 방금. 쿨타임이 굉장히 긴데 보세요. 그냥 사방에서 한 번씩 베고 마지막 총을 하죠. 총이 굉장히 어색하게 들어가요 진짜 여러모로. 그리고 필살기입니다. EX 스킬. 하늘에서 칼들이 계속 떨어지죠. 에클레어의 팬티를 보셨다면 당신은 그러면 안 돼요. 이걸 알아챈 나도 신기한 거지만, 여튼 스킬들 보면은 지금 이 초반 스킬들은 웬만한 칼을 처음에 쓰고 마지막에 총으로 마무리하는 게 꽤 많아요. 한마디로 어색하기 짝이 없어요, 초반 스킬들은. 하지만 그 제가 중간에 보여드렸던 그 앞에 뭐 회오리 같은 거 일으켜서 그 적을 묶어둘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그걸로 그 스킬은 나름 유용하겠죠. 그냥 다른 스킬도 봅시다. 이번엔 이 스킬하고 이 스킬하고 이 스킬이 있겠네요.
나머지 뭐 증폭은 필요 없죠. 보여드릴 필요. 그죠? 그럼 이렇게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오래 걸리죠. 죄송해요. 이게 지금 갤럭시 그랜드예요 지금. <laughs> 언제적 물건인지 진짜. 아유, 촬영 기기가 많이 부족해요 여러모로. 정말 죄송해요. 이번 스킬은 지금 좀 시간이 걸리네. 그러면 새로 나온 신규 맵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, 신규 맵 중에 제일 마지막 던전이 그 easy normal hard가 있잖아요. 이지는 누구나 쉽게 깰 수 있을 거예요. 그 대략 한 60만, 공격력이 60만 정도만 넘으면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노멀이 100, 권장 전투력이 100만인가 그렇고 하드가 300만인가 그래요. 권장 전투력이. 와, 제 캐릭터 중에서 가장 높은 게 지금 100만인데 권장 전투력이 300만이라는 건 이제 더 이상 맵을 안 내겠다는 건지, 이 새끼들이 <laughs> 도대체가 그걸 어떻게 깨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나왔어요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 오래 걸린다. 이번 스킬은 제가 제일 유용할 것 같다고 생각되는 스킬이에요. 보셨나요? 앞으로 칼을 회전시키는 걸 4개 정도 날려서 몹을 모아줘요. 데미지도 그렇고 히트도 다단으로 되기 때문에 EX 스킬 모으기도 좋을 것, EX 게이지 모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얘부터 죽이고 보세요. 뭘 모아주죠, 앞으로. 그리고 저게 판정이 캐릭터 뒤까지 있기 때문에 맵 중간에서 그냥 한번 쓰면은 웬만한 몹은 다 모아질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갑니다. 하늘에서 칼이 찍으면 회오리가 발생되고 그 회오리 쪽으로 이제 칼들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는 그런 스킬이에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찍어 내리고 회오리 돌고 칼들이 안으로 들어가고, 보셨죠? 저 스킬은 근데 뭐라고 해야 되나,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스킬 자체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제가 보기에는 크게 쓸모가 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 스킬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스킬인데 범위라든지 데미지라든지 다 좋은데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은 그 공격하는 방향이 좀 이상해요. 제가 위를 보고 공격을 해볼게요. 위를 보고 공격했는데 이쪽 오른쪽을 공격하죠. 그러니까 위에를 보고 공격하면은 오른쪽을 때려요. 근데 어차피 그 범위가 거의 이 화면 전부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데, 제가 이동하는 게 앞으로 이동한 게랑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게 참 문제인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이동하면서 때리고 싶으면은 이 좌측을 보면서 공격을 하면은 우측 이쪽을 보고 때리겠죠. 되게 그게 생각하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쉬운데 생각 없이 플레이하다 보면은 굉장히 짜증나요. 일단 스킬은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좀 필요하다고 느낀 스킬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증폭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. 저거. 아, 느려. 아이씨, 느려. 아, 나 느려. 아, 나 너무 느려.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날라 그래. 나왔어, 나왔어. 일단은 스킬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증폭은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요. 그리고 애들 모아주는 스킬, 그리고 최강 데미지 스킬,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뭐가 좋지? 물공이 하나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물공 스킬이 이거랑 이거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는 마지막에 총 쏘는 그 어이없는 스킬이니까 이게 그나마 나을 거예요. 이거 아니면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마공이라서 물마가 좀 섞여 있어야 조금 하기 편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는 스킬들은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에클레어 뭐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신선하긴 한데 좀 그러네요. 여튼 그러면은 여기까지 이제 캐릭터 소개였고요. 이제 신규 던전 한번 가보시죠. 지금 제 본캐 내세나찰로 일단 가장 쉬운 난이도는 다 깨놓은 상태예요. 아, 느려, 아, 느려, 느려, 아, 느려, 느려, 느려. 잠시만요. 빨리 핸드폰 하나 사던지 안드로이드 기기를 하나 사던지 해야지. 아, 정말 죄송해요. 이렇게 느리해서. 자, 보시면은 한 번씩 다 깼죠. 이게 11 코르디스라는 그 신규 던전이에요. 마지막 던전 보면은 쉬움이 권장 투력이 58만이에요. 그래서 50만 정도면은 웬만큼 다 깰 수 있을 것 같고, 보통이 100만이에요. 어려움이 300만이에요. 제가 지금 이거 84만짜리거든요. 300만 깰 수 있을지 의문이에요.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 중에 제일 높은 게 100만짜리인데 300만짜리 깰 수 있을지 의문이에요. 뭐 2배까지는 제가 어떻게든 하거든요. 3배는 정말 힘들더라고요. 일단은 그런 거고, 맵 분위기를 잠깐 보면은 한번 볼까요? 맵 분위기.
그 와우 보면은 가장 최근에 된 게 판다리아 안개인가요? 그거 저는 와우를 잘 안 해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와우, 그런 느낌이 나요. 하여튼 지금까지 던전들하고 조금 분위기가 다른 게 하여튼 그쪽 느낌이 좀 나고, 몹들도 무슨 호랑이가 나오고 뭐 기존에 나왔던 애들도 많이 나오지만은 그래서 갑자기 그쪽 분위기가 너무 나는 거예요. 제가 느끼기에는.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. 빨리 좀 되라. 아씨. 아이. 아, 미치겠다. 오늘 영상은 자막 없이 들어갑니다. 급하게 올리는 거기 때문에. 아, 자막하는 것도 일이에요. 아, 빨리 되라고. 좀 되라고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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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아, 진짜. 촬영을 이걸로 하고 싶은데 이게 용량이 얼마 안 돼서 아이폰으로 플레이했으면 진작에 다 됐을 텐데. 아, 플레이를 아이폰으로 할 뻔했네.
자, 나랑 천국으로 같이 갈 귀염둥이 누구?
자, 엄청 끊길 거예요. 지금 분위기를 보면은 제가 말한 느낌이 어떤 건지 알겠나요? 아, 오랜만에 애들이 한 번에 안 죽어서 정말 좋긴 한데 색이 좀 알록달록하고 무슨 호랑이도 나오고, 제가 말한 그 판다리아 안개 느낌이란 게 뭔지 아시겠죠? 그리고 배경도 뭔가 기와집 같은 게 보여서 그 중국 쪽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한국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느낌이 애매해요. 그 몹 중에는 활 쏘는 애도 있고 여튼 이런 느낌이에요.
이걸 됐지? 이걸 가버려.
80만으로 도는데 지금 어딨니 애들이. 80만으로 도는데 조금 벅차진 않는데
이걸 가버려.
오랜만에 그래도 애들이 이렇게 버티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더라고요. 원래 그 전매까지는 한두 대 때리면 다들 죽었거든요. 필살기까지 필요도 없어. 그냥 스킬 한두 번이면 다 죽었거든요.
이걸 됐지?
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지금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. 이렇게 때리는 게 진짜 얼마만인지.
이걸 가버려. 됐지?
이래요. 가장 큰 지금 두 가지 봤어요. 신규 캐릭터 봤고 신규 던전 봤어요. 가장 큰 거 두 가지죠. 그 외에 이제 자잘한 거 여러 개 변했는데, 여러 개? 여러 개인지 모르겠어요. 자잘한 것 중에 제일 눈에 보이는 게 지금 던전 들어갈 때 이제 두 배니 세 배니 이렇게 하트를 사용하면서 할 수 있잖아요. 그 두 배, 세 배가 여기 보인다는 거예요. 5개라면 5개, 10개라면 좀 변해라. 10개라면 10개, 15개라면 15개가 보이겠죠. 그렇게 보기 쉽게 변한 거 말고는 크게 달라진 건 또 없는 것 같아요. 이상하게 요만큼씩 바꿔, 요만큼씩.
그래도 눈에 띄는 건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신규 캐릭터, 신규 던전, 그리고 그 사용되는 하트양 확인. 그렇게 세 가지입니다. 그리고 여기 배경이 바뀌었구나. 배경이 신규 던전에 맞춰서 좀 바뀐 것 같아요. 신규 던전에 맞춰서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 정도? 이제 뭐 없지? 응, 없어. 이제 없어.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에클레어 좋냐 나쁘냐라고 제가 한마디로 딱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현재까지는 상중하 정도라면은 정말 좋지도 않고 정말 나쁘지 않은 그냥 중 정도인 것 같아요. 확실히 이건 확실해요. 정말 막 좋다고 할 정도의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앞만 봐도. 아까 그 마지막 기술도 나가는 방향이 뭐 익숙해지면 그건 괜찮겠지만 익숙하지 않거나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그 방향도 못 맞추기 때문에 그 스킬도 그렇고, 대부분의 스킬이 마지막에 총을 어떻게든 써보려고 하는 발약 같기도 하고, 그 외 스킬은 뭐 총도 솔직히 얘는 총 없어도 돼. 지금 다 칼로만 거의 하고 있거든요. 나는 얘 그 온라인 게임에서 얘가 어떻게 보면 외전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외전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할지 정말 궁금했었는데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어요, 저는. 여튼 그래요. 생각보다 길게 찍었네요, 17분. 그럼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